안녕하세요. 구독TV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오징어 볶음 2탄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오징어 볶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섞어주시고요. 네, 그 다음에 소스에 붓겠습니다. 물 저어주시고요. 아, 맞다. 간장이 아니라
간장이에요.
소스도 아니라 간장이었습니다. 여기도 이거는 양념입니다. 이제 아마씨 뿌리겠습니다. 이제 칠리 소스 붓겠습니다. 이제 12에서 14로 높여주시고요. 그럼 감사하겠습니다. 팔이 아플 수도 있지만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. 팔이 아파도. 그 다음에 소스 없어? 자, 구독TV 나가고 있습니다. 이제 다 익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그럼 오징어 볶음 2탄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